근데 영장 어떻게 받죠?
체포, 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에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
그걸 몰라서가 아니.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보통 경찰이 검사에게 영장 청구를 신청하면 검사가 법원에 영장 발부를 청구하죠. 그런데 영장 신청을 검사가 기각하게 되면 구속시킬 수가 없어요. 긴급체포의 경우에도 사후에 영장을 받지 못하면 48시간 이내에 풀어줘야 하고요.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 묵비권, 불리한 진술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경위가 이야기한 게 미란다 원칙이에요. 경찰이나 검찰이 범죄 용의자를 연행할 때 그 이유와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진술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 등이 있음을 미리 알려주어야 한다는 원칙이죠. 이거 이야기 안 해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형법에서는 타인을 체포 또는 감금하는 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는데 한경위의 체포는 문제가 없는 걸까요? 일단 체포 또는 감금을 금하는 법이 있으니까 구성요건에는 해당하는데 한경위의 체포는 위법성이 없어요. 위법성 조각 사유에는 정당행위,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 피해자의 승낙이 있죠. 한경위의 체포는 정당방위에 해당하므로 위법성이 조각되어 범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예, 진술 거부권 숙지했습니다.
진술 거부권? 왜 피의자에게 진술을 거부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줘야 할까요? 이렇게 고지하지 않고 얻은 진술은 증거 능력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피의자 혹은 피고인의 죄를 입증하는 것이 검사의 역할인데 그걸 피의자나 피고인에게 알아서 이야기하라고 하는 건 검사의 책무를 피의자 혹은 피고인에게 전가시키는 것이기도 하죠. 아무튼 형사 절차 단계에서의 인권보호 원칙에는 무죄 추정의 원칙, 적법 절차의 원칙, 진술 거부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계획했다면 흉기도 준비했을 테고 신발도 신었겠지만 TV 때문에 가보니까 사람은 혼자 있고 하필 칼은 손 닿는 데 있고 순간적으로 눈이 뒤집힌 거죠. 우발적 살인.
아니에요. 내가 갔을 때 벌써 죽어 있었어요.
현장에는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문 열어줘서, 안에서 열어줘서 들어갔어요.
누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들어가 보니 벌써 죽어 있었고 집에 다른 사람도 없었다. 방금 강진섭 씨 본인 입으로 한 말인데. 피해자 가족은 아들 모친뿐이고 아들은 군복무 중, 모친은 외출 중. 집에 혼자 있던 사람이 이미 죽어 있었다면 문은 누가 열어줬을까요? 귀신이 열어줬습니까?
내가 벨을 누르니까 분명히 안에서 열어줬다고요.
구치소 이송합니다.
검사님! 검사님!
TV 수신기사는 구치소로 이송되네요.
죄목은 추후 보강.
아니, 난 죄 없다고요! 나 아니란데 왜 말을 안 믿어!
긴급체포로 체포된 뒤 이후 첫 공판을 받기까지 쭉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으니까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통해 48시간 이내에 영장이 나왔을 거고, 구속적부 심사에서도 구속 절차의 적법성과 필요성이 인정되었을 거예요.
죄가 없다. 당신 말이 사실이라도 당신은 사람이 피칠갑을 하고 쓰러져 죽어 있는데도 그 옆에 돈부터 움켜쥔 거야. 그게 죄가 없어? 아무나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도둑질은 해도 사람은 안 죽인다고! 아유, 나 아니에요. 나 아니라고! 아니라고요! 아니야! 검사님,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요!
홍 검사님, 또 뵙습니다. 저 용산서 김수찬입니다. 현장에는 왜 가셨죠?
개인적인 친분인데요. 더 질문 있으면 연락 주시죠.
기소할 겁니까?
해야죠.
경찰이 황시목 검사에게 기소할 거냐고 묻네요.
그럼 해야지.
제목이 뭐냐가 문제지.
기소권은 현재 검사에게만 있죠. 그걸 기소 독점주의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기소를 해야 재판을 받는데 만약에 죄를 지은 사람을 검사가 기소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재판을 안 받으니까 사건은 종결되는 거죠. 검사가 불기소 처분하는 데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기소유예 처분은 피해 사실은 인정되더라도 범행의 동기나 수단, 범행의 결과, 피의자의 연령이나 지능, 피해자와의 관계 등을 고려해 기소하지 않는 처분이에요. 그러니까 죄는 인정되지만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기소하지 않겠다, 한번 봐주겠다, 뭐 그런 거죠. 두 번째 공소권 없음 처분은 피의자의 사망 등 소송을 위한 조건이 준비되지 않았을 경우에 하는 처분으로 보통 수사 단계에서 피의자가 자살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는 혐의 없음 처분인데요. 증거가 없거나 범죄 사실이 인정되지 않을 경우로 검사가 보기에 무죄라고 판단한 거죠. 마지막은 죄가 안됨 처분인데요. 범죄의 구성 요건에는 해당하나 위법성이 조각되든지 책임이 조각되는 경우에 내리는 처분이에요. 어차피 재판 가도 죄가 안 되니까 기소 안 하는 거죠.
그 금은방에 가서 증거 수집을 했고요. 그런 다음 피고가 훔친 작물이
피고? 경찰대를 나온 한경위가 피고인을 피고라고 이야기했다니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피고는 민사에서 소를 받은 사람을 이야기하잖아요. 민사에서 원고와 피고가 나오죠. 형사재판에서는 피고인이라고 해야 맞는 말이고요. 검사와 피고인이 재판 당사자로서 죄의 유무와 형벌의 정도를 다투죠.
피해자 모친의 소유임을 직접 확인하였습니다.
물건을 훔쳤다가 곧 살인했다는 뜻은 아니죠?
그렇지만 현장에서
예, 아니요로 대답해 주세요. 훔쳤다가 살인은 아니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더 이상 질문 없습니다.
증인, 자리로 돌아가도 좋습니다.
피고인은 재판 과정 내내 살인이 일어난 후에 현장에 들어갔다는 주장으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 영상을 봐주십시오. 어젯밤까지의 탐문 수사로 인근 차량에서 확보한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어젯밤.
사건 당일 현장에 도착한 피고인의 모습입니다.
네, 저 맞아요. 예. 예.
초인종을 누르고 안에서 문을 열어주길 기다리는 동안에 바로 여기를 봐주십시오. 여기 피고인이 아직 현장에 들어가기 전 피해자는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만에 하나 제3자 개입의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사망 추정 시간 전 12시간 분량의 영상을 일일이 확인했지만 피고인을 제외한 어떤 인물도 현장에 출입한 모습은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점 확인하느라 사전 제출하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재판장님.
변호인, 추가 변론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니에요. 저 변호사 아니에요. 저거 거짓말이에요. 다 가짜예요. 판사님 아닙니다. 아니에요.
조용히 하세요.
아니에요. 저 안 죽였다고요. 저 가짜예요. 왜 거짓말하고 그래요? 나 갔을 때 이게 죽어있다고요. 정말이에요. 정말 판사님 얘기 좀 해주세요. 제발. 정말아, 나 안 죽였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그래요? 진짜 나한테. 나 안 죽였어요, 판사님. 아니에요. 왜 그래요? 진짜 나한테. 나 안 죽였어요, 판사님.
명징한 증거를 부정하고 그 어떤 반성도 않는 피고인에게 징역 22년을 선고합니다.
판사가 징역 22년을 선고했네요. 형벌의 종류는 9가지가 있어요. 사형, 징역, 금고, 구류, 자격상실, 자격정지, 벌금, 과료, 몰수. 이 중 징역은 1개월 이상 교도소 등에 수감하는 것으로 정역이 부과됩니다. 정역은 수감시설에서 노동을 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고는 1개월 이상 교도소 등에 수감하지만 정역은 부과되지 않고요. 구류는 1일 이상 30일 미만 교도소 등에 수감하고 정역은 부과하지 않는 것인데 조금 헷갈리시죠?
예, 방진섭 신병 확보하십시오. 지금 당장. 혼자 두면 안 됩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억울해서 미칠 것 같습니다. 난 안 죽였어요. 다 거짓말이고 다 사기입니다. 난 무죄예요.
TV 수신기사는 억울함을 죽음으로 호소합니다.
세상 사람 다 몰라도 나는 압니다.
이 부분이 너무 안타까웠는데요.
난 사람 안 죽였습니다.
피고인 입장에서는 상소제도를 이용해 상급법원에 다시 재판을 청구할 수 있고 확정된 판결이라도 재판에 중대한 오류가 있는 경우에 재심도 청구할 수 있잖아요.
검사가 증거를 조작해서 저를 살인마로 둔갑시켰습니다. 목에서 피가 나게 외쳤는데도 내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힘없고 빽없고 돈 없는 놈이니까.
거기에다 형사 피의자 또는 피고인이 억울하게 구금된 경우 물질적, 정신적 피해도 형사보상제도를 통해 청구할 수 있고요.
왜 내가 짓지도 않은 죄로 평생을 감옥에서 썩어야 합니까? 왜 내 자식이 살인범 자식이 돼야 합니까? 평생 아빠도 없이 놀림받고 무시당할 내 자식을 생각하면 죽어서도 눈을 감을 수가 없어요.
이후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 명예회복제도를 청구하면 해당 사건 재판서를 1년 동안 법무부 누리집에 게재해주기도 하는데요.
날 개돼지 취급한 검사라는 인간,
360번호!
날 모함하고 핍박한 검사를 나의 죽음으로 고발합니다. 내 죽음으로써 주장합니다. 난 안 죽였어.
박무성이 살해됐고 가장 유력한 피고인은 자살했습니다. 참고로 TV 수리기사는 범인이 아니었거든요. 그럼 누가 박무성을 죽였고 왜 죽였을까요? 진범 찾기는 다음 영상에서도 이어집니다. 경계없는 학교였습니다.